김신입, 김신입. 신입이에요. 신입이에요. 신입.
반갑습니다. 저는 의정과 학생이 아닙니다. 어허.
저희 이십 학번이 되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
취업이 잘 된다고 들었습니다.
아유, 학사 경고를 받을 뻔했더구나.
에이피 맞는다면서. 교수님, 이 업경을 한번 봐주십시오.
우리 과에선 이런 자격증도 딸 수 있어.
뭐야?
김신입은 잘 들어라. 네가 노력하지 않으면 칠십사 학점을 채울 수 없다. 아, 쟤 진짜 답 없다. 포기할 거야?
쟤 이대로 놔둘 거야? 우리는 너의 시험을 대신 쳐줄 수 없어.
야, 이놈의 새끼야!
살려주십시오! 당신들은 도와주실 수 있잖아요.
고개 드세요, 김신입. 당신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.
너 올해 뭐 하나라도 진짜 끝내고 싶지? 일단 의료정보과로 와봐. 아주 짧고 쉬운 거부터 하나씩 하나씩 그걸 해내잖아? 아, 나 잘했어! 아, 나 기특해. 막 내가 좋아진다. 그 학점 받아서 쭉쭉 해내고 또 해내고 그러다 보면 그 끝은 와우. 야, 의정 올 수 있어.